파리 올림픽의 역사적인 순간. 1924년 이후 파리가 다시 올림픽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는 개막식의 혁신. 이번 개막식은 센강에서 진행됩니다. 보트 퍼레이드와 함께 펼쳐지는 화려한 개막식 상상해보세요. 두 번째는 도심에서 펼쳐지는 경주. 마라톤과 사이클 경주가 파리의 주요 관광지를 배경으로 펼쳐집니다. 에펠탑 주변을 달리는 선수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e스포츠 시범 종목. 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e스포츠가 시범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. 네 번째는 세계 기록을 위한 준비. 이번 대회에서는 여러 세계 기록이 깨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선수들이 기록을 깨기 위해 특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올림픽 마스코트의 인기. 파리 올림픽의 마스코트인 프리졸렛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귀여운 마스코트와 함께 사진 찍는 것이 대세입니다.